안녕하세요. 무슨말 아시아입니다. 104072 제품입니다. 새로 나온 WL-TOYS 신제품 1:10 touring and 드리프트 and 랠리까지 가능합니다. 놀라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놀라지 마세요. 자, 20만원대 차량의 브러시리스입니다. 1:10 차량 일단 10만원, 20만원 중요한 게 아니라 브러시리스는 무조건 20만원, 30만원 넘어가요. 거기다 LED까지. 자, 보세요. 나오고 당기면서 반응 있죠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만약에 턱에다 했으면 망할 텐데 이 안에다 집어넣었어요. 안에다 내장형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갈리지 않겠죠. 보통 툭 튀어나온 거는 뒤집어지면 그냥 갈리는데 얘는 아주 내장형이에요. 버킷이 안쪽에 있습니다. 자, 뒤쪽도 레드. 야우 야우 야우. 멋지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은 깜빡깜빡. 이거 뭐냐면요, 드래그 할 때 꼭 빨리빨리 움직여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이 다 됩니다. 연동이 돼요. 오른쪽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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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동이 된다. 연동 연동. 야, 연동이 되는 시스템에다가, 자, 놀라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, 우리 그래서 타이어 여러가지 휠도 하셨는데 1:10 제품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타이어가 있지만은 타이어를 빼고 드리프트 타이어를 빼시면은 드리프트 타이어를 끼시면 짜잔, 오, 예, 멋있는 차량의 드리프트까지 가능합니다. 드리프트까지 가능한 차량 바로 104072. 자, 굉장히 잘 나온 차고요. 안에 내용물은 104 시리즈, WL-TOYS 보면 104 시리즈하고 같아요. 자, 모터 변속기 브러시리스, 독립 서보, 독립 수신기. 그 배터리는 7.2V가 아니라 12.1V로 하셨고요. 사이즈가 여기 나와 있어요. 사이즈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조향 쪽도 굉장히 좋아요. 와, 서보 속도 보세요. 와, 이 정도면 괜찮죠. 괜찮은 게 아니라 아주 좋죠. 그리고 중요한 건 저거 뭐냐, 우리님께서 이게 이제 조향 쪽에 이제 스티어링 와이퍼가 어떻게 작동하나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, 자, 이렇게 볼게요. 서보 하나가 링크를 잡고, 자, 링크가 서보를 통해서 이 안에 들어가서 양쪽으로 좌우로 움직이는 와이퍼 방식, 와이퍼 하나가 양쪽 같이 움직이는 이거 방식. 굉장히 튼튼합니다. 다른 것들은 여기 많이 망가지거나 문제되거나 파손되는데 얘는 안 그래요. 그리고 시원하게 히트싱크까지 들어주고요. 좀 버기보다 약간 널떡하니까요. 여기 위에다가 약간 뭐 옵션 같은 거 달라면 달 수 있겠고요. 나중에 이거 드리프트 키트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도 다 되어 있고요. 연동되는 LED에다가 유닛까지 다 되어 있어요. 그렇죠? 얘는 집에 받는 유닛이기 때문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제품 이름 104072 072 7272 072. 우리의 WL-TOYS 제품에 궁합이 잘 맞는 차량의, 자, 배터리 업그레이드, 휠 타이어 업그레이드. 우리께서 타이어 업그레이드를 하셨는데, 자, 그 중에서도 제품이 요거 210933, 요거는 210933, 요거 딱 껴주시면 기가 막히죠. 예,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아닌 사람도, 예, 오른쪽 왼쪽, 예, 멋지게 실제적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자, 이거 너무 길게 얘기하니까, 예, 빨리 끊고 싶죠? 예, 빨리 끊을게요. 너무 멋진 차량이니까요, 여러분들.
WLtoys 104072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104072 검색하시고요. 오케이, 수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문제점 있으면 기술적인 문의도 연락주세요. 상품의 기술적인 문의 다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